십이. 출연받은 재산의 공익목적 사용 현황. 표준서식. 출연받은 재산의 공익목적 사용 현황은 외부 회계감사 대상인 공익법인이 작성하며 재산을 출연받은 사업연도부터 사용이 완료되는 사업연도까지 매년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출연재산 종류는 현금, 금융자산, 토지, 건물 등을 선택합니다. 출연재산 가액은 출연 당시의 시가로 입력하고 시가를 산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육십일 조부터 제육십오 조에 따라 토지의 경우 개별 공시지가, 건물의 경우 국세청장이 산정 고시하는 가액 등으로 입력합니다. 직접 공익목적 사용 금액은 출연재산을 공익법인 등의 정관상 공익목적에 사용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수익사업 사용 금액은 출연재산을 직접 공익목적 사업에 충당하기 위해 수익용 또는 수입사업용으로 운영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미사용 사유 및 사용 계획은 출연재산을 사용하지 못한 사유가 있는 경우 그 사유와 이후 사용 계획을 입력합니다. 출연재산 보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한 경우 출연 보고서에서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구와 십이 수익사업 사용 금액과 십사 미사용 사유 또는 사용 계획을 제외한 항목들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보다 자세한 작성 예시는 화면 도움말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세요. 전기자료 불러오기를 누르면 직전 사업연도 작성된 내용이 하단에 추가됩니다. 확인하고 내역이 맞으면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모두 입력하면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해 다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총 자산가액이 오억 원 이상이거나 해당 사업연도 수익금액과 출연재산 가액 합계액이 삼억 원 이상인 공익법인 등과 동일한 내국법인의 의결권 있는 주식을 발행주식 총수의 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보유한 공익법인 등은 매년 출연재산가액의 일 퍼센트 금액을 직접 공익목적에 사용해야 하고 수익용 출연재산 공익목적 의무사용 현황란도 작성해야 합니다. 일. 총 자산가액부터 사. 의무사용 출연재산 대상 가액은 직접 공익목적에 사용해야 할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재무상태표 및 운영성과표를 기준으로 작성합니다. 오. 사용 기준금액은 의결권 미행사를 정관에 규정한 자선, 장학, 사회복지 목적 공익법인이 의결권 있는 주식을 발행주식 총수 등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보유하는 경우에만 삼 퍼센트를 곱하고 그 외에는 일 퍼센트를 곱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육. 사용 실적은 직접 공익목적 사업에 사용한 실적으로 해당 공익법인의 정관상 고유 목적 사업에 사용한 금액을 입력해야 합니다.
출연재산 공익목적 의무사용 현황 계산 방법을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재무상태표상 주식, 정기예금, 임대용 부동산 등 수익용 출연재산의 총 자산가액이 십억 원이고 해당 자산의 부채 총계가 이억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운영 성과표상 해당 자산의 당기 운영이익이 오억 원인 경우 이천이십사 년 사용 기준 금액은 삼백만 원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부금으로 장학금을 이백만 원 지급하고 운용소득 백만 원을 정기예금에 예치한 경우 사용 실적란에는 직접 공익 목적 사업에 사용한 이백만 원을 입력하면 됩니다. 사용 기준금액 계산에 대한 보다 자세한 작성 예시는 화면 도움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입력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